도시는 거대한 도살장이다. 밤이 되면 그림자 속에서 괴물들이 기어나와 살육의 향연을 벌인다. 놈들은 피로 교향곡을 연주하고 죄 없는 육신을 비틀린 예술품으로 전락시킨다. 나는 그 핏빛 무대 위에서 춤추는 꼭두각시를 쫓는 사냥개다. 10년 전 멈춰버린 어머니의 시계 바늘을 다시 움직이기 위해 오늘도 나는 잠들지 못하는 밤을 헤매며 악마의 흔적을 쫓는다. 쾅! 낡은 철문이 강철 군화발에 걷어차여 종이장처럼 구겨지며 날아갔다. 폐창고 안을 가득 메우고 있던 습한 공기와 비릿한 피냄새, 그리고 저급한 담배 연기가 문이 열림과 동시에 밖으로 터져나왔다. 그 혼돈의 중심에 강력계 형사팀장 강태주가 서 있었다. 그의 눈은 사흘 밤낮을 한숨도 못 잔 사람처럼 붉게 충혈되어 있었고 턱수염은 거칠게 자라 있었다. 하지만 그 초췌한 몰골 밑에는 맹수 같은 살기가 이글거리고 있었다. 경찰이다. 전부 동작 그만. 손 머리 위로 올려. 태주의 고함 소리가 창고를 뒤흔들었다. 창고 안에는 대여섯 명의 사내들이 간이 침대 위에 널브러진 채 마작을 하고 있거나 정체불명의 아이스박스들을 포장하고 있었다. 그들은 갑작스러운 불청객의 등장에 잠시 멍하니 있다가 이내 상황을 파악하고 각자 주변에 있는 쇠파이프와 칼을 집어들었다. 젠장 짭새 떴다 튀어. 가장 덩치가 큰 사내가 소리치며 태주를 향해 달려들었다. 놈이 휘두른 쇠파이프가 태주의 머리를 노리고 날아왔다. 태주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상체를 살짝 숙여 공격을 피했다. 동시에 그의 주먹이 묵직한 타격음과 함께 사내의 명치에 꽂혔다. 이옥! 거구의 사내가 비명도 제대로 지르지 못하고 바닥에 나뒹굴었다. 태주는 쓰러진 놈을 밟고 넘어가며 다음 놈의 턱에 정확히 니킥을 날렸다. 그의 움직임은 군더더기 없이 빠르고 잔혹했다. 그것은 체포를 위한 제압이 아니라 분노를 표출하기 위한 폭력에 가까웠다. 여러분은 영상의 소개 제목 부분을 눌러 이야기를 계속 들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감사드립니다.